같이 해볼까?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는 수학익힘 책 6단원 덧셈과 뺄셈 3. 수학익힘 92쪽부터 94쪽입니다. 6단원 마지막 시간이죠? 1학년 2학기 수학익힘 마지막 시간이기도 하군요. 오늘은 뺄셈을 해보면서 뺄셈식 속에서 규칙도 찾아볼 거랍니다. 수학익힘 92, 93쪽을 펴주세요. 수업 영상을 잠시 멈추고 수학익힘 92쪽과 93쪽의 문제를 풀어요. 92쪽 오늘은 뺄셈을 해볼까요? 세 번째 시간이자 2학기 수학익힘 마지막 시간입니다. 1. 물결무늬 4. 이 표시가 나오면 1번부터 4번까지는 모두 뺄셈을 해보세요. 뺄셈을 해보러 출발! 1번 11 빼기 6, 11 빼기 7, 11 빼기 8, 11 빼기 9. 친구들, 지난번 덧셈 세 번째 시간에 이거와 비슷한 거 나왔죠? 우리 친구들 규칙을 찾았나요? 역시 한번 해본 거라 더 빨리 찾았군요. 왼쪽 수는 모두 11이고 오른쪽 수가 6부터 9까지 일씩 커지면서 뺄셈이 되고 있죠? 그럼 처음부터 문제를 풀어보자. 11 빼기 6은 5, 11 빼기 7은 6보다 1만큼 더 큰 수를 뺐으니까 답은 1 작아지겠지? 4. 11 빼기 8, 7보다 1 더 큰 8을 뺐으니까 답은 또 1 작아져서 3. 11 빼기 9는 8보다 1 더 큰 9를 뺐으니까 답은 작아져서 2. 여기서 우리는 똑같은 수에서 1씩 큰 수를 빼면 차는 1씩 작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2번 13 빼기 9, 14 빼기 9, 15 빼기 9, 16 빼기 9. 어머나, 이번엔 오른쪽 수가 9로 똑같고 왼쪽 수가 1씩 커지고 있네요. 뺄셈을 해보자. 13 빼기 9는 4, 14 빼기 9는 어머나 1 더 큰 수로 빼줬네. 그러면 답도 1 커지겠지? 5. 15 빼기 9, 14보다 1 더 큰 15에서 뺐어. 그러면 답도 1 더 커서 6. 16 빼기 9, 15보다 1 더 큰 16에서 똑같은 수 9를 뺐으니까 답도 1 더 큰 7이겠지?
2번에서 우리는 1씩 커지는 수에서 똑같은 수 9를 빼면은 차도 1씩 더 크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지? 3번 13 빼기 4, 14 빼기 5, 15 빼기 6, 16 빼기 7. 어머나 어머나, 이번엔 오른쪽 수도 왼쪽 수도 모두 다 1씩 커지고 있네요. 13 빼기 4는 9, 14 빼기 5는 둘 다 1씩 커졌으니까 답도 똑같이 9겠지? 15 빼기 6 마찬가지. 오른쪽 왼쪽 전부 1씩 커졌으니까 차가 똑같이 9야. 16 빼기 7 이것도 마찬가지. 오른쪽 왼쪽 1씩 커졌으니까 차도 똑같이 9랍니다. 3번에서 우리는 왼쪽 수와 오른쪽 수가 각각 1씩 커지는 수 사이의 뺄셈은 차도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4번 12 빼기 6, 13 빼기 6, 12 빼기 6은 얼마인가요? 그렇지? 12 빼기 6은 6이야. 13 빼기 6은 12보다 1 더 큰 13에서 똑같은 6을 뺐으니까 차는 7이겠지? 14 빼기 7은 7, 15 빼기 7은 14보다 1 더 큰 15에서 똑같은 수 7을 뺐으니까 차는 1 더 큰 8이 되겠지? 93쪽 5번 수학교과 역량 문제입니다. 차가 8인 뺄셈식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 하세요. 무엇부터 할까? 그렇지, 뺄셈부터 해보자. 12 빼기 4는 8, 11 빼기 3은 또 8, 15 빼기 8은 7, 13 빼기 5는 8, 14 빼기 7은 7이네. 뺄셈식의 차가 8인 동물은 쥐, 오리, 다람쥐구나. 친구들 모두 3개의 뺄셈식을 찾았나요? 참 잘했어요. 6번 수학교과 역량 문제입니다. 옆으로 뺄셈식이 되는 세 수를 찾아 네모 빼기 네모는 네모로 묶어보세요. 수일이는 옆으로 뺄셈식이 되는 세 수를 하나 찾았대. 18 빼기 9는 9. 그런데 수일이가 뺄셈식을 4개 더 찾아보세요 라고 우리한테 말하네요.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옆으로 뺄셈식이 되는 세 수를 찾아야 해요. 그럼 두 번째 줄에서 한번 찾아볼까? 그렇지. 17 빼기 9는 8. 세 번째 줄에서는 와, 또 찾았구나. 12 빼기 8은 4.
네 번째 줄에서도 찾았니? 그렇지. 14 빼기 5는 9. 마지막 다섯 번째 줄에서는 그렇지, 중간에 있지? 11 빼기 8은 3. 와, 모두 4개를 다 찾았구나. 참 잘했어요. 6단원을 정리하는 만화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덧셈과 뺄셈 3. 오, 펭귄이 물고기를 입에 물고 있어요. 그러더니 이제 5마리 잡았어. 오호라, 펭귄이 물고기를 잡고 있었군요.
펭귄아, 나는 9마리 잡았어. 우리가 잡은 물고기는 모두 몇 마리니?
아하, 북극곰과 펭귄이 물고기를 잡고 있었군요. 5 더하기 9는 14. 물고기 5마리에 9마리를 더하면 모두 14마리야. 우와, 펭귄의 덧셈 실력이 대단하군요.
같이 먹을래?
그래, 같이 먹자. 띠뚱띠뚱 미끌. 얼음 위를 물고기를 가지고 걸어오다가 미끄러진 펭귄은 어떻게 되었을까? 아이코! 펭귄이 넘어지면서 퐁덩! 물고기가 전부 다 물속으로 도망가고 말았군요. 펭귄도 놀라고 곰도 모두 놀랐겠죠? 그런데 그렇게 넘어지는 가운데서도 펭귄은 뺄셈을 했대요. 14 빼기 5는 9. 14마리 중 5마리가 빠졌으니 9마리만 남았어. <laughs> 곰이 말했어요.
괜찮아.
물고기가 모두 도망가서 아쉽긴 하지만 우리 펭귄의 덧셈과 뺄셈 실력 대단하죠? 꼭 알아야 해요, 친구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뺄셈하기. 첫 번째 4개의 뺄셈식에서 우린 무엇 알 수 있지? 그렇지. 왼쪽 수가 모두 똑같을 때 오른쪽 수가 1씩 커지면서 빼주면 차는 1씩 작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지? 두 번째 4개의 뺄셈식을 한번 볼까? 이번에는 반대지. 오른쪽 수가 똑같고 왼쪽 수가 1씩 커지면서 빼주고 있어. 이럴 경우에는 차도 1씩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단다.
마지막 4개의 뺄셈식을 한번 볼까? 이번엔 왼쪽 수, 오른쪽 수 모두 1씩 커지면서 빼주고 있지? 이런 경우에 차가 똑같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 1학년 2학기 수학 익힘 어땠어? 친구들, 선생님과 차근차근 풀어보니 그리 어렵지 않았지? 선생님과 함께 늘 수학 익힘을 열심히 공부해준 우리 1학년 친구들 정말 고생 많았어. 함께 공부해준 친구들, 이제는 모두 모두 안녕!